SLAM 라이다 스캐너는 들고 걸어다니기만 하면 주변의 공간이 실시간으로 스캔됩니다. 스마트폰으로 실시간으로 스캔 상황을 확인하며 스캔합니다. 방금 걸어온 대성당 건물이 정밀하게 컬러링된 point cloud 데이터로 변환되고 있습니다. 현실의 공간이 위성 좌표 및 상대 좌표값을 가진 디지털 데이터화 되는 것입니다. 스캔 후 스캔 데이터를 피씨로 다운로드하여 매핑 처리합니다. 이디 도면 생성. 스캔한 건물의 단면을 잘라 건축 설계 등에 활용 가능한 이디 도면인 드웨이 드스프 파일을 생성합니다. 드웨이 파일은 오유티오씨어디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임업 분석. 자동으로 단일 수목별로 분할하고 나무의 좌표와 수고, 수관폭, 체적 등 자동 계산하고 줄기 및 가지의 직경과 둘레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나무의 흉고직경 등 속성 분석 리포트와 산림 분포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Gaussian splatting, 실제와 똑같은 고해상도 모델링으로 디지털 트윈과 브이알, 게임, 부동산 가상 투어에 활용합니다.